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해외에서 입국하는 분들의 격리가 해제가 되었죠. 그래서 해외여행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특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3월 15일부터 백신 여부와 상관없이 격리가 해제됐죠. 그래서 아마 올해 여름부터는 해외여행이 많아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이 가까워짐에 따라서 그동안 쌓아놨던 마일리지로 항공권을 발권하실 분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원하시는 만큼 마일리지가 충족이 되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카드는 아멕스 플래티넘 아시아나 클럽 롯데카드입니다. 지금 아멕스 플래티넘 아시아나 클럽 롯데카드 같은 경우에 이벤트를 시행을 하고 있어서 총 25만원만 쓰면 18,000 마일리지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 조건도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마일리지가 한 18,000 마일리지가 모자라서 차질이 있던 분들은 이 카드를 발급받아서 18,000 마일리지를 받으시고 그걸로 마일리지 항공권을 끊으면 어떨까 해서 이 카드 이벤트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카드를 당장 신청을 했고요. 지금 대한항공 마일리지 같은 경우에는 11월에 발리를 마일리지로 예약을 했는데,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5,000 마일리지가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롯데카드를 발급을 받아서 마일리지를 채운 다음에 가족들이랑 해외여행 계획을 짜고 있고요. 영상 잘 보시고 카드 발급 받으시는 거를 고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에 대한 자세한 분석은 별도 영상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번 영상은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멕스 플래티넘 아시아나 클럽 롯데카드 연회비 55,000원짜리고요. 기본적으로 1,000원당 1 아시아나 마일리지 적립을 해주는 카드입니다. 이벤트는 지금 롯데카드 홈페이지에서 아멕스 플래티넘 아시아나 클럽은 마일리지를 싣고라는 제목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음 달 4월 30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벤트 신청을 이번 달 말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빨리 카드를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이벤트 신청을 하시고 나서 카드를 신청을 하니까 웹카드가 한 몇 시간 안에 발급이 되더라고요. 이번 달 말 안에만 발급을 신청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벤트 혜택 받은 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 이벤트의 혜택은 현재 세 가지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15,000원 마일리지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3월부터 4월 말까지고요. 대상 카드로 20만원 이상 사용한 회원인 경우에는 15,000 마일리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20만원 이상이라는 조건이 별다른 조건이 없이 가맹점에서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두 달 동안 20만원 실적 채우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혜택 대상이 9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 롯데카드, 신용카드 결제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 1년간 롯데카드에서 카드 이용 프로모션을 어떠한 혜택도 받지 않으신 분만 가능하다는 거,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셔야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카드 신청하실 때 일반 카드와 아멕스 클럽 카드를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아멕스 클럽을 신청하실 분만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 혜택이고요. 두 번째로는 추가 마일리지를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 이 추가 마일리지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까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요. 역시나 아멕스 브랜드에 한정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는 1,000원당 기본 적립 1.5 마일리지를 적립을 해주고요. 해외 가맹점이나 아시아나 항공권 발권을 할 경우에는 1,000원당 3 마일리지라는 상당히 파격적인 마일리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별 추가 마일리지 같은 경우에는 통합 2,000 마일리지까지 적립이 되는데, 만일에 해외 결제를 주로 하셔서 추가 마일리지를 매번 2 마일리지를 받으셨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해외 결제 100만원 정도 하시게 되면은 100만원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1,000원당 1 마일리지만 제공을 하니까 이 점을 좀 유의하셔서 카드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1,000원당 2 마일리지를 주는 생활업종에서 대형마트인 경우에는 오프라인만 적용이 된다는 거. 예를 들어서 롯데마트를 배달을 시킬 경우에 롯데몰에선가 신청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추가 마일리지가 적립이 안 된다는 거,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벤트로는 5월 1일에서 5월 31일, 즉 5월 동안 5만원 이상을 사용하시면은 3,000 마일리지를 추가로 제공을 한다는 겁니다. 단 조건이 15,000 마일리지를 받으신 분에 한해서만 3,000 마일리지를 추가로 제공하게 되고요. 6월 말에 3,000 마일리지를 추가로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총 18,000 마일리지를 모으게 된다는 이벤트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이벤트를 좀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이벤트 조건이 까다롭지 않다는 겁니다. 20만원 이상만 사용하면은 15,000 마일리지를 제공을 한다는 건데요. 15,000 마일리지를 금액으로 환산하게 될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나 마일리지는 1 마일리지랑 한 14원 정도의 가치를 보고 있거든요. 대충 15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한 17만원 정도의 혜택을 제공하는 건데, 17만원 정도의 현금을 지급하는 이벤트도 거의 없을 뿐더러 큰 조건 없이 이 마일리지를 제공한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추가로 받는 3,000 마일리지 조건조차도 5만원만 사용하면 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카드를 발급 받으셔서 마일리지 다 받으신 다음에 해지하셔서 연회비를 반 정도 돌려받으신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약 2만원 정도만 투자하셔서 18,000 마일리지가 생기는 거니까 일단은 바꿔보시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 네이버 패널을 통해서 롯데카드의 다른 이벤트를 받은 경우에도 혜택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카드 이벤트를 받기 위해서 총 3가지 채널을 통해서 이벤트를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아시아나 홈페이지고요. 두 번째가 롯데카드 홈페이지고, 세 번째가 네이버페이 홈페이지입니다. 네이버페이 쪽에서 응모를 하시게 되면은 이 이벤트와 약간 다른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조건이 약간 더 까다롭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롯데카드 홈페이지에 가서 이벤트를 응모할 수가 있고요. 아시아나 홈페이지 가서 이벤트를 응모할 수가 있고요. 네이버페이 홈페이지 가서 이벤트를 응모할 수 있는데, 네이버페이 채널을 이용해서 이 카드 이벤트를 신청을 하게 될 경우에는 3000 마일리지가 아닌 3만 포인트를 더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페이에서는 15,000 마일리지 적립 플러스 5만원 이상 사용하실 경우에는 3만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본인이 15,000 마일리지만 필요하다고 하면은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이벤트를 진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이 네이버페이 간편 결제로 20만원 이상 사용한 회원에 대해서 혜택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롯데카드 홈페이지나 아시아나항공 홈페이지를 통해서 등록하신 분들은 아무 가맹점에서 대충 20만원만 결제하면 되지만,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가입하신 분들은 네이버페이 간편결제 20만원 이상 사용하셔야 되고요. 더 좀 어려운 게 한 번에 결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물건을 장바구니에 모아 두신 다음에 20만원 이상 만들어 놓고 한 번에 결제를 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다는 게 첫 번째 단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3만 네이버 포인트를 준다는 것도 제가 볼 때는 3000 마일리지가 더 좀 유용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3000 마일리지가 1원당 10원의 가치를 지녔을 때 동등한 가치를 지녔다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해외 항공권이 엄청나게 비싸다 보니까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봐도 20원 이상의 가치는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롯데카드 홈페이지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됐고요. 다만 내년 3월인가 4월에 대한항공 마일리지가 개편하게 되거든요. 거리가 멀어질수록 마일리지 소모가 더 많아지는 방식으로 대한항공 마일리지가 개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 소모가 더 작아지고요. 동남아에서 발리 같은 경우에는 한 7시간 이상 비행기를 타는 곳이거든요. 이런 곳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가 훨씬 올라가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마일리지 가치가 내년에는 상대적으로 떨어질 확률이 있고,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를 했기 때문에 아시아나항공의 마일리지 가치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항공권 발권하는데 15,000 마일리지만 추가로 필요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네이버 포인트를 받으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카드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 올해만 생각했을 땐 카드 자체도 상당히 매력적인 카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조건 신청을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카드 설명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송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